대법원 2021년 1월 28일 선고 2019두 55392 판결. 사건명 감사 결과 통보 처분 취소. 1. 사립유치원의 설립, 경영자에게 교지, 교사의 사용 대가를 지급한다는 취지에서 이른바 사적 재산의 공적 이용료라는 항목으로 예산 세출을 하는 것이 허용되는지 여부. 소극. 사립학교법 제2조 제1호, 제29조 제2항, 제6항 본문, 제33조, 제51조, 사립학교법 시행령 제13조 제2항, 구 사학기관 재무회계규칙 2017년 2월 24일 교육부령 제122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4조, 제15조의 2 제1항 별표 4의 규정 내용과 체계에다가 구 사학기관 재무회계규칙의 입법 취지, 유아교육의 공공성 등을 종합하면 사립유치원의 설립, 경영자에게 교지, 교사의 사용 대가를 지급한다는 취지에서 이른바 사적 재산의 공적 이용료라는 항목으로 예산 세출을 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으며 이것이 사립학교 설립 경영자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것으로 볼 수도 없다. 2. 사립유치원 교비회계의 예금 계좌에서 사립학교법 시행령 제13조 제2항에서 정한 세출 항목 및 구사학기관 재무회계규칙 제15조의 2 제1항 별표 4에서 정한 세부 과목에 해당하지 않는 용도로 돈을 인출하거나 다른 계좌로 이체하는 행위가 교비회계에 속하는 수입을 전출하거나 목적 외로 부정하게 사용하는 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송금받은 계좌가 해당 사립유치원 또는 설립, 경영자 명의의 또 다른 계좌이거나 다른 계좌로 이체한 돈을 사후에 유치원 운영 비용으로 사용한 경우 달리 보아야 하는지 여부. 소극. 사립학교법 제29조 제6항 본문의 명확한 문언과 입법 취지를 고려하면 사립유치원 교비회계의 예금 계좌에서 사립학교법 시행령 제13조 제2항에서 정한 세출 항목 및 구사학기관 재무회계규칙 2017년 2월 24일 교육부령 제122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15조의 2 제1항 별표 4에서 정한 세부 과목에 해당하지 않는 용도로 돈을 인출하거나 다른 계좌로 이체하는 행위는 교비회계에 속하는 수입을 전출하거나 목적 외로 부정하게 사용하는 행위에 해당하며 송금받은 계좌가 해당 사립유치원 또는 그 설립, 경영자 명의의 또 다른 계좌라고 하여 달리 볼 것은 아니다.
관할청에 보고된 사립유치원 교비회계의 예금 계좌에서 관할청에 보고되지 않은 다른 계좌로 돈을 이체하게 되면 그 돈은 그때부터 관할청이 관리, 감독하는 세출 예산의 대상에서 벗어나 언제든 다른 목적으로 실제 지출될 위험이 있으므로 사립유치원 교비회계의 예금 계좌에서 다른 계좌로 이체한 돈을 설령 사후에 유치원 운영 비용으로 사용하였다고 하더라도 교비회계에 속하는 수입의 전출, 유용이 아니라고 볼 수는 없다. 교비회계에서 전출된 돈이 결과적으로 어떠한 용도에 사용되었는지에 따라 교비회계에 속하는 수입의 전출, 유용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달리 본다면 사립학교 재정의 건전성과 회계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교비회계의 전출 자체를 금지하고 있는 사립학교법 제29조 제6항의 문언 및 취지에 반하게 된다.